GibbsCAM을 이용한 투디 밀링 윤곽 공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윤곽 공정은 황삭 공정과 마찬가지로 좌측 하단에 보시는 비어있는 공정 타일을 더블 클릭을 하시고 윤곽 공정을 선택하신 후에 가공하고자 하는 공구를 선택해서 보신 것 같은 윤곽 공정 파라미터 설정창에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황삭 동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보시다시피 황삭과 굉장히 유사한 면이 많습니다. 따라서 겹치는 부분은 간략하게 설명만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황삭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인터페이스 설명에 앞서 먼저 임의의 toolpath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모서리의 모따기 부분을 따라가는 윤곽 가공을 만들 건데요. 황삭과는 다르게 선을 선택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원이 세 개, 화살표가 두 개, 그리고 흰색 원, 검은색 원, 흰색 사각형, 검은색 사각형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은 geometry를 기준으로 공구의 위치, 가공 방향, 시작점과 끝점을 정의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이 파란색 원, 노란색 원, 노란색 원, 이 세 원이 현재 geometry의 좌측 또는 중심, 우측에 위치할지, 어느 곳에 위치할지를 정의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세 원 중에서 선택되어 있는 원은 파란색으로 표시되고 그렇지 않은 원들은 노란색으로 표시됩니다. 지금은 왼쪽에 있는 원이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표시되는 거고요. 가운데나 오른쪽을 선택하시면 선택한 원이 파란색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살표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 화살표 두 개는 가공의 방향, 그러니까 공구가 진행할 방향을 나타내는 건데요. 두 화살표 중에 선택한 화살표는 파란색, 선택하지 않은 화살표는 검은색으로 표시됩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를 선택하면 선택한 화살표가 파란색으로 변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흰색 원은 가공의 시작을, 검은색 원은 가공의 끝을 지정하는 마커입니다. 그래서 이 시작 마커와 끝 마커를 자유롭게 드래그를 해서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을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고요. 또는 우클릭을 눌러서 원하시는 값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할 수 있고요. 이 사각형 마커들은 시작점과 끝 마커를 보조하는 마커들인데요. 이 사각형 마커들이 현재 위치해 있는 이 선의 방향에 따라서 시작 마커와 끝 마커의 연장 방향도 따라가게 됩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 계산을 하나 하겠습니다. 좌측의 실행이나 설정창 상단의 실행 버튼 또는 빈 공간에 우클릭해서 나오는 실행 버튼 누르면 됩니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윤곽 가공 데이터가 만들어졌고요. 네, 그러면 파라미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좌측 상단부터 보시면 공구의 회전수, 진입속도, 절삭 속도를 지정할 수 있고요. 그 밑에 진입과 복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무런 수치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공구가 수직으로 접근해서 가공하고 수직으로 빠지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경우에는 상관없지만 만약에 포켓 가공 등을 할 때 황삭에서 가공 여유를 남겨놓고 가공을 한 다음에 남겨진 살 부분으로 수직하게 접근하게 되면은 공구에 수직부하가 걸려서 공구와 기계에 많은 무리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남아있는 가공 여유살들을 피해서 공구가 접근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그럴 때는 반경에 특정 값을 입력을 해서 보이신 것처럼 실제 지오메트리로부터 떨어진 곳에서 공구가 진입하고 빠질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고요. 여기에 직선 구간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또는 직선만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신다면 고그 탭을 눌러서 진입 복귀 탭에서 더 많은 옵션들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이시는 extra offset 개수는 기본적으로 윤곽 가공은 한 geometry에 한 toolpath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 추가 toolpath가 필요한 경우에 원하시는 개수를 쓰시고 각 toolpath 간의 간격을 입력을 해주시면은 입력한 간격과 개수만큼 추가 toolpath가 생성되게 됩니다. 가공 여유와 Z 가공 여유는 윤곽 가공을 하고 나서 남을 소재의 양을 지정하는 것이고요. 오버랩과 spring path는 별도의 윤곽 하나 더 만들어서 설명하겠습니다. 포켓이 있는데요. 포켓을 선택하고 공구의 위치, 방향을 확인하시고 일단 실행을 누릅니다. 보인 것처럼 나왔는데요. 지금 현재 시작 마커와 끝 마커가 동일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지점으로 들어가고 같은 지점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 실제 가공을 하게 되면 공구 진입점에 버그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오버랩의 값을 추가해서 시작점과 끝점을 겹쳐지게 만들면 버그가 생기지 않게 됩니다. Spring path는 일반적으로 윤곽 가공을 하게 되면 공구가 밖으로 밀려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미세한 양의 살이 남게 되는데요. 이때 spring path의 반복 횟수를 입력을 하면 윤곽 가공하고 맨 마지막에 경로를 한 번 더 또는 두 번 더 반복을 해서 이렇게 미세하게 남아있는 살, 소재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 사용이 있는데요. 사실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황삭에서 소재 사용과 잔삭 허용에 체크를 해뒀습니다. 그럼 이 황삭은 지금 십 파이 공구로 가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 코너부에 오 알만큼의 소재가 남아 있는데요. 이때 사 파이 공구를 이용을 해서 그렇게 소재가 남아있는 코너 부분만 조금씩 조금씩 가공을 해서 이 알만 남게 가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삼 번 operation 돌아가서 소재 사용, 그리고 선행인식에 체크를 하고요. 진입 복귀는 제가 방향값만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잘 보이도록 Z step 조절할 건데요. 지금 이 Z step과 위에 있는 이 그림에 대해서는 황삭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재실행을 누르게 되면 각 코너부에만 소재가 남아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가공을 하게 됩니다. 다시 끄겠습니다. 복귀가 있는데요. 복귀는 매 가공 후에 안전 높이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다음 가공 시작점까지 내려와서 가공을 이어가는 거고요. 지금 현재 복귀가 꺼져 있네요. 복귀를 켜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공구가 진입해서 가공을 하고 가공 끝난 다음엔 안전 높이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다음 가공 시작점까지 내려오고 다시 가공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스텝 가공은 만약에 두 개 이상의 가공을 할 경우에 스텝 가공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한 부분씩 가공을 끝나게 되고요. 만약에 체크가 꺼지게 되면 왔다 갔다 하면서 일정한 높이로 가공이 되게끔 해주는 옵션인데요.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일은 없습니다. 다만 두 가공이 너무 가까워서 겹쳐진다던가 만난다던가 하는 경우에는 스텝 가공을 끄는 편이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Prefer Sub는 지금 현재 이 윤곽은 지금 똑같은 가공을 다섯 번 반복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이 데이터를 전부 다 펼쳐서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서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데이터 전 자체의 길이를 줄여서 포스트 출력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옵션이고요. 램프 다운은 보시는 것처럼 나선형 또는 helical형으로 돌면서 공구의 부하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그런 가공입니다. 물론 마지막에는 평면을 한 번 더 가공을 해서 바닥면을 평평하게 유지해주고요. 그리고 양방향이 있는데요. 양방향은 보시는 것처럼 좀 더 빠른 가공을 위해서 하향과 상향 절삭을 섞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외에 이런 부분이나 진입 방법은 황삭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round corner나 공구경 보정 역시 마찬가지고요. 특히 round corner의 경우에는 소재 인식을 했을 경우에 만약에 침범을 가서 입력을 하게 되면 보신 것처럼 튀어나와 있는 코너 부분에 대해서도 별도의 가공 데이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 그리고 mill feature 탭은 황삭 동영상을 참고하시고요. Solid는 이 점 오 디 가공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픈 사이드의 최소 절삭은 일반적으로 이 수치 자체를 많이 조정하실 일은 없습니다. 이 수치의 의미는 아까 황삭 가공을 하고 나서 소재 인식을 해서 코너부에 대해서 절삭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 코너부가 지금 이 숫자, 그러니까 천분의 사 밀리미터 이상으로 소재가 남아있는 경우에만 가공을 한다라는 의미고요. 물론 일반 상식적으로는 그러면 이 숫자는 작게 줄수록 더 정확하게 가공하지 않겠는가 하실 수가 있는데, 예, 맞습니다. 다만 너무 작게 주게 되면 계산하는 시간이 좀 길어지기 때문에 적당히 공차보다 좀 더 작은 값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offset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깁스에서는 둘 이상의 윤곽을 선택하고 toolpath를 만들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geometry 겹쳐지는 toolpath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일반적으로 과삭이라고 하는 불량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가공 방법은 일반적으로 문자 각인 가공으로 많이 쓰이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둘 이상의 포켓이나 보스 가공을 하게 될 경우에, 해야 할 경우에는 Offset 탭에 offset을 선택을 하시고, 포켓이면 내부, 보스면 외부를 선택을 하시고요. 하향 절삭을 선택을 해주시고 다시 재실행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각 형상의 안쪽으로 돌아가는 toolpath를 만들 수도 있고요. 밖으로 돌아가는 toolpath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형상의 경우에는 포켓의 안쪽에 보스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 두 형상을 내부 컷으로 선택을 해서 실행을 누르게 되면 보스 형상의 안쪽으로 돌아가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nesting 형상을 위한 사-, 다른 사이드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보신 것처럼 같은 면 쪽을 가공할 수도 있고요. 외부로 하게 되면 이 형상을 남겨놓고 바깥쪽으로 그리고 안쪽으로 가공할 수도 있습니다.